안녕하세요, 탱슈예요. 뭐 공부는 끝이 없어요. 이렇게 공부하고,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던 거는 이거 이면지로 쓸게요. 이면지. 이거를 뼈 같은 경우는 그래요. 머리, 머리뼈가 있고, 그죠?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더라. 지렁이 한 마리, 지렁이 두 마리, 지렁이 세 마리, 아이고 무서워, 해골바가지. <laughs> 이게 있으면은 척추가 있어요. 척추. 뭐 목뼈 일곱 개, 뭐 흉추 열두 개, 허리뼈 다섯 개, 그리고 이제 sacrum coccyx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골반이 pelvis가 있고, 음, 이게 뭐야, femur 있고, patella 있고, tibia, fibula, 아니 너무 그림이 이상하게 그렸네. 이렇게 있고, 뭐 갈, 갈뼈가 이렇게 이렇게 열두 개 있고, 음, 그 다음에 clavicle, 그 쇄골뼈, 그리고 뒤에 scapula 이렇게 있어요. 여기 humerus, 상완골, radius ulna, radius ulna, 그리고 손목뼈가 여덟 개 있어요. 이게 막 우리는 이렇게 외웠는데, 호시탐탐 파트라슈, 호시탐탐 파트, 이게 뭐냐면 이게 hamate, pisiform, 이 콩알뼈, triquetrum, 이거 그 세모뼈, 이제 이제 팔 이렇게 다섯 개 있고, phalanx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손가락 뼈도 많아요. 뭐 이렇게 편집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세다 보면은 이백육 개가 있어요. 어, 이렇게 딱 하나씩 외워야 되고요. 소화기관, 소화기관 같은 경우는 잘 보이나? 잘 안 보이네. 소화기관은 음, 이, 이, 입이 있으면 입, 입이면 음식, 음식 먹고, 예, 식도 들어와서 이제 위가 이렇게 있고, 음, duodenum, 그리고 여기 간, liver가 이렇게 있고, liver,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샘창자, 또는 십이지장, 또는 duodenum, 이게 있을걸요? 이게, 이게 위, stomach, 이거 stomach이 맞나? 그래서 여기가 fundus, 위 바닥, 어, fundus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여기 liver 옆에 쓸개, 지비, gallbladder, 예. 지비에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샘창자에 나와 이렇게 나오고, 요 샘창자 쪽 올라가면 pancreas, 이렇게 이자, 쓸개, 아, 이 쓸개가 아니라 이자, pancrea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S 하나, 예. 그래서 이렇게 얘가 총담관이라고 하나, 이렇게 해서 duodenum 해서 소, 소장, 소장마, 소장, 소장마 이렇게 하고 이제 이제 여기서 올라가죠. 대장, 대장, 이게, 이게 항문, rectum, rectum, 음, 직장, 직장이라고 할걸요. 직장. 이게 오름, 오름, 가로, 내림, 잘록창자. 아, 맞나? <laughs> 이렇게 있어요. <laughs> 이렇게 소화기관 이렇게 외우고, 골격, 골격계 이렇게 외우고, 응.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비뇨기과에서는 뭐 kidney가 있고, 콩팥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K, U, B, ureter, bladder. 음. 그래서 방광, 요관. 그래서 비뇨기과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걸 보여주는 거를 케이유비라고 하는데, 촬영법을 케이유비인데 대학교, 대학교 교수님 중에 한 분이 공부 안 하는 친구한테 뭐라고 질문했냐면, 너 이 케이유비랑 케이브이피랑 차이점이 뭐야? <laughs> 아무 연관 없어요. <laughs> 그랬더니 친구가 대답을 못해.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대학교 일 학년 여러분? 음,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냥 재밌어요. 이렇게 재밌어. 음, 재밌죠 벌써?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천천히 하면 돼요. <laughs> 때려치우고 <laughs> 하던 얘기로 마저 할게요. 이거, 이것도 대본 막 이렇게 써왔어요. 막 이렇게 평소에 지금까지 하던 거 막 이렇게 막 많이 썼죠. 이렇게 뭐 방송한다고 다 쓴 거거든. 메모하면서 이렇게. 음. 맞아, 이렇게 하자고 하냐면 그냥 뭐 교육 목적이보다는 그냥 자랑이 돼버렸네. 아, 그래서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음, 제가 나중에 뭐 교육방송 하게 뭐 궁금하면 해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네, 지위조아 구독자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 탱슈님도 유튜브 화이팅! 끝까지 응원하겠다라고 하셔서 네, 구독자님이 한 분 늘었습니다. <laughs> 네.
오르는 저 힘찬 파도들처럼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